헬리콥터네?
아빠, 나 못 써.
응?
나 쓰고 있어.
뭐라고?
여기 아빠, 일로 와봐.
우와, 우와, 어?
엄마, 일로 와봐. 아빠 보여.
어, 보고 있어. 어.
응?
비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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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Hi. 아이고.
뭐가 하이야?
아, 얘가 hi라고 썼다고. 따뜻하지, 물이, 준이야.
어.
응, 물이 좀 따뜻한 편이야.
아이.
<laughs> 왜? 뭐 했어?
오래 만졌어.
어, 위에서? 엄마는 뭐해?
엄마 몰라.
아이, 차가워.
아이, 차가. 야, 아빠 바지 다 닦으면 어떡해.
엄마가 제, 아니.
에이. 야, 라이 눈에 튀겼어.
Salzwasser 아니잖아.
야, 그래도.